기도와 주님의 움직임. 기도의 의미와 기도의 원칙과 교회의 기도사역. 일주 이 일 아침의 누림. 유다서 이십 절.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그리고 온갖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항상 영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힘을 다해 늘 깨어 있으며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유다서 이십 절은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하나는 가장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하는 것인데 이것은 성경을 읽는 것과 관련됩니다. 다른 하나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인데 이것은 기도와 관련됩니다. 성경 전체에서 이 구절보다 기도에 대해 더 분명히 말해주는 곳은 없습니다. 기도는 성령 안에 있어야 하고 우리는 마땅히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가 사람이 하나님과 동역하는 문제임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두 가지 특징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가 하나님과 연합되지 않은 채 사람에게서만 나온 것이라면 그 기도는 종교적인 기도일 뿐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을 접촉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들이쉬거나 하나님께 이르지 못합니다. 따라서 유다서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성령 안에서 라는 말은 매우 잘 번역된 것입니다. 중국어 화합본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을 그 영에 의해 기도하십시오 라고 번역했는데 그 영에 의해 기도한다는 말은 그 의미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다서는 올바르게 번역되었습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와 성령이 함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성령께서 우리와 연합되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비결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생활은 완전히 사람과 성령의 연합에 달려 있습니다. 성령 안에 있을 때 영적인 생활이 있고 성령 안에 있지 않을 때 영적인 생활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각종 종교적인 활동이 있을지 모르나 성령 안에 살지 않을 때 우리는 참된 영적인 생활을 가질 수 없습니다. 특별히 기도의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성령을 떠나서는 기독교에서 흔히 발견되는 종교적인 기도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가치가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참되고 영적인 기도, 하나님께 도달하고 하나님을 접촉하고 하나님을 들이쉬고 하나님 안에 있는 기도를 하고 싶다면 반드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두 영의 상호적인 교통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반드시 그 영을 접촉해야 하고 그 영께서도 우리의 영을 접촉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두 영이 함께 연합되는 것과 관련됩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 영을 따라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의 영 안에서 기도하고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만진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러면 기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만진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그 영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참되며 하나님을 접촉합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만집니다. 아마 어떤 형제 자매들은 우리의 기도가 참되고 하나님을 접촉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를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종종 기도의 말이 허공을 치고 표적을 맞추지 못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어디로 사라지신 것 같이 기도의 말이 조금도 하나님을 접촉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가 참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우리가 그 영 안에서 기도하지 않고 있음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그 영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 영을 떠나서 기도했기 때문에 허공을 치는 것 같이 표적을 잃고 참되지 못하며 하나님을 접촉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영 안에서 기도할 때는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접촉하고 기도하는 말마다 하나님을 접촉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진 것처럼 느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실 뿐 아니라 우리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 속은 더욱더 밝아지고 위로를 얻고 만족을 얻으며 공급과 기쁨을 얻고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 모든 느낌은 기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들이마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되고 영적이며 가치 있는 기도이고 우주 가운데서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기도입니다.